오늘은 가성비 좋은 전동 킥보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의미 없는 영상과 이미지는 생략하고 텍스트로만 빠르게 주요 스펙 정리해드릴 테니 마음에 드는 스펙의 상품 이미지와 가격은 하단 댓글 주소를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추천 제품, 자이로콥 전동 스쿠터 G에어 플러스 14AH 기종입니다. 도난 방지 키박스의 장착을 통해 도난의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함으로써 실시간으로 전압 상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발판 쪽 양 사이드로 LED 바를 장착한 만큼 안전한 야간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방은 물론 후방 쿼드 서스펜션 장착으로 부드러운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BLDC 500W 허브 모터의 강력한 힘으로 25도의 경사에서도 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듀얼 브레이크 시스템을 통한 제동 능력의 향상으로 안정적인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전된 상태에서 배터리를 완충하기까지 약 6시간의 시간이 소요되니 주행 이후 항상 바로 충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배터리를 완충하시는 경우 최대 40km 거리까지 이동을 하실 수가 있으니 출퇴근 및 통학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RUWH 허브 베어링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소음이 없는 정숙한 주행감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AU테크 전동 스쿠터 에코입니다. 12cm 쿠션 시트를 장착하고 있는 만큼 편안한 착석감으로 운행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체형 LED 라이트를 탑재하고 있어 어두운 환경이나 야간에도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계기판을 탑재함으로써 어렵지 않게 바로 전력량을 간단하게 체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도난을 방지할 수 있는 키를 적용함으로써 도난의 위험에 대한 효과적인 대비가 가능토록 하였습니다. 시트의 제거가 가능한 것은 물론 3단으로 폴딩되는 설계를 적용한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배터리실 내부에 오토 컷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만큼 안전한 배터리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개의 서스펜션을 탑재하고 있어 확실히 하나의 서스펜션 대비 뛰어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듀얼 드럼 브레이크를 탑재하고 있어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하는 만큼 언제나 안전하게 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최대 하중 120kg 수준으로 몸무게 때문에 전동 킥보드를 탑승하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프리고 다이렉트 F7 전동 킥보드입니다. 8인치의 서스펜션을 장착하고 있는 만큼 탁월한 승차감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내구성이 좋다는 장점을 지니고 있는 BLDC 모터 장착으로 힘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700W 파워를 바탕으로 하여 등판각도 22% 수준의 오르막길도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효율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최대 60km 거리까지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하고 제작한 핸들 그립으로 장시간 운행의 피로감을 덜어주도록 하였습니다. 경적 클랙슨 버튼을 장착하고 있어 위험 상황을 알림으로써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루멘 전조등을 탑재하고 있으며 또한 사이드 LED 및 브레이크와 후미 등으로 야간 주행이 수월합니다. 단순히 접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중 잠금을 통해 안전한 휴대가 가능토록 하였습니다. 킥스탠드를 장착함으로써 운행을 하지 않을 경우 전동 킥보드를 안전하게 세워놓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 제품, 아이나비 스포츠로드 기어 시티 전동 킥보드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디자인으로 호불호 없이 누구나 좋아하실 만한 전동 킥보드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지형에 최적화된 다이내믹 토크 모터를 장착하고 있는 만큼 어디서건 편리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15% 등판 능력으로 웬만한 언덕길은 큰 무리 없이 올라가실 수 있는 성능을 발휘합니다. 올인원 바디 프레임을 적용한 만큼 틈새의 격이 없는 것은 물론 볼트 풀림에 걱정이 없습니다. 셀 듀얼 프로텐션 설계로 외부 충격에도 배터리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두 발을 올려도 될 정도의 넓은 와이드 발판 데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후륜 디스크 브레이크와 전륜 전자식 브레이크를 탑재하고 있어 안정적인 제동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서 상황에 따라 원하는 주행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고급형 전동 킥보드에만 장착되어 있다는 크루즈 모드가 탑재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추천 제품, 세그웨이 나인봇 전동 킥보드입니다. 10인치 타이어를 장착함으로써 좀 더 편안한 주행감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고탄력 프레임을 적용함으로써 튼튼한 내구성을 발휘하며 아울러 강한 하중력을 보여줍니다. 하루 1시간 동안 운행한다고 가정하는 경우 최소 8년 사용 가능한 모터 수명을 자랑합니다. 전륜은 물론 후륜 브레이크까지 갖춘 듀얼 시스템으로 안정적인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습한 노면에서도 미끄러질 위험 없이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non-slip tread를 적용하였습니다. BMS 관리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는 만큼 배터리 문제에 대한 걱정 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추천 제품 샤오미 전동 킥보드 4 프로입니다. 와이드한 사이즈의 데크를 적용하여 좀 더 편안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적용하여 제작을 함으로써 가벼운 무게감은 물론 튼튼함을 자랑합니다. Tubeless 구조의 타이어를 적용하여 펑크에 대한 걱정 없는 안정적인 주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446Wh 배터리를 장착함으로써 한 번의 완충을 통해 최대 55km 거리까지 이동 가능합니다. 5세대 스마트 BMS를 탑재하고 있는 만큼 배터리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성능을 발휘합니다. 에너지 회수 시스템 적용으로 최대 거리를 향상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25W 헤드라이트 탑재를 통해 야간에도 안전한 운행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 추천 제품 스쿠터나라 듀얼랩터 X8 고사양 전동 킥보드입니다. 고강도 항공 알루미늄금을 적용한 전동 킥보드로 최대 200kg 하중까지 견뎌냅니다. 튼튼하게 무게를 지지할 수 있는 kickstand로 안정적으로 전동 킥보드를 세워 놓으실 수 있습니다. 3200W 양륜 구동 모터를 탑재한 강력한 파워를 바탕으로 하여 주행력을 높였습니다. 간단하게 폴딩할 수 있는 설계를 적용함으로써 휴대성과 보관성을 높이도록 하였습니다. 후미등은 물론 측면의 LED 탑재와 전조등으로 안전사고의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이도록 하였습니다. 오리지널 풀 서스펜션을 탑재한 만큼 편안한 주행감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Kick and go start 기능을 탑재하여 급출발의 위험에 대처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등판각 50% 능력으로 올라갈 수 없는 언덕은 없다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8인치 통 타이어를 적용함으로써 마모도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1회 충전을 통해 최대 약 60km 주행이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급속 충전기를 사용하시는 경우 효과적으로 충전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전동 킥보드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고 가격 및 더 상세한 스펙은 하단 댓글창 주소를 확인해주세요. 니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